주식 농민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세리티지그로스프라퍼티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SeritageGrowthProperties 최근에 주가 고점들이 많이 떨어졌죠. 5.99달러에서 현재 2.43달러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거의 뭐 3분의 1 토막 가까이 났다. 상당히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저점 바닥권 구간에서 이제 탈출을 시도하고 있다 보시면 됐습니다. 조금 이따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고요. 최근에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3월 28일 나왔던 이슈네요. 전략적 규모 축소 속에 임시 CEO 임명이란 제목이네요. 동사 세리티지 그로스 프로퍼티스는 소매, 주거, 복합 용도의 부동산을 전문적으로 하는 부동산 기업으로서 25년 4월 11일 임시 CEO 겸 사장이 취임됐습니다. AdamMetz가 되겠죠. 경영진 교체를 발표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 1억 8,500만 달러 규모인 동사는 주주 승인을 받은 매각 계획을 계속 시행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서 포트폴리오가 크게 축소되었다. 동사의 주식은 지난해 한 해 동안 65.8% 하락하는 등 상당한 변동성을 경험했다. 같은 날 CEO 사장, 이사회 멤버에서 사임했으며 이번 결정은 회사의 전략적 전환과 궤를 같이 하고 있다. 22년 3월 이후 자산 기반이 약 160개 부동산에서 15개로 줄어들었다. 이러한 축소로 인해서 회사의 리더십 요구사항이 변경되어 상호 합의된 변경이 이루어졌다. 동사는 유동성 비율이 4.23으로서 높은 유동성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이러한 전환을 관리하기에 충분한 자원이 있음을 시사하고 있다. 22년부터 동사의 이사회 독립 멤버로 활동해온 AdamMetz는 부동산 비즈니스 리더십에 대한 광범위한 경험을 임시 역할에 활용한다. 임시 CEO가 되겠습니다. 이사회는 영구적인 직책에 대한 다른 후보자를 고려하고 있으며 진행 중인 매각 계획이 검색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사회는 지난 4년 동안 오슬산 여사의 리더십, 특히 어려운 시장 상황 속에서도 매각 계획을 추진하고 있고 회사의 대출 시설에서 13억 달러 이상의 상환한 역할에 대해 감사를 표명했다. 오슬산 여사는 재임 기간 동안 경영진의 노력과 이사회 지원에 감사를 표현했다. 주가 순자산 비율, 즉 PBR은 0.44배인 동사는 자산에 비해서 저평가되어 있다. 전략적 전환 이전에는 세리티지는 주로 미국 전역의 다양한 소매 및 복합 용도의 부동산 개발에 중점을 두었다. 동사는 매각될 때까지 나머지 위치를 계속 관리할 것이다. 24년 9월 30날 현재 세리티지는 약 270만 평방피트의 총 임대 가능 면적과 342에이커의 토지를 포함하여 21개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다. 이번 리더십 전환은 회사의 축소 및 재정비 기간을 탐색함에 따라 운영을 간소화하고 자원에 집중하려는 세리티지의 광범위한 전략의 일부이다. 현재 매출이 5,636만 달러이고 전반적인 재무 건전성 점수가 약한 회사의 미래 예측 진술은 부동산 시장에 내재된 위험과 불확실성을 인식하고 있으며 실제 결과는 현재 예상과 다를 수 있음을 강조한 것이다. 동사에 대한 최근 다른 소식으로는 스남리트 가스는 24년 4분기에 강력한 재무 결과를 발표했다. 동사는 조정 EBITDA가 전년 대비 13.9% 증가한 27억 5,300만 유로에 달했고 순이익은 10.4% 증가한 12억 8,900만 유로를 기록했다. 총 투자액도 23년 대비 31% 급증하며 29억 유로에 달했다. 스남리트 가스의 25년 전망에는 EBITDA 목표 28억 5천만 유로와 순이익 전망 13억 5천만 유로에 포함되어 있다. 동사는 순부채가 184억 유로를 증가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부채에 대한 규율된 접근 방식을 유지할 것이다. 또한 스남리트 가스는 배당금을 연간 4% 늘리고 최대 지급 비율을 80% 유지하기로 약속했다. 동사는 LNG 용량과 바이오 메탄 플랜트 연결해서 상당한 진전을 이루었으며 이는 에너지 인프라에 대한 전략적 집중을 반영한 것이다. 동사에 대한 전반적 내용이 있었고요. 좀 추가적으로 좀 더 있는데 그건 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쉽게 말하면 회사를 조금 이제 선택과 집중을 해가지고 좀 단단하게 만든다 보시면 됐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렇게 실적이 썩 좋지 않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좀 약간 가지치기를 하는 거죠. 가지치기를 해가지고 핵심 역량만 집중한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새로 이제 임시 CEO가 나왔고, 임시 CEO가 어느 정도 운영을 유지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제 장기적으로 갈 수 있는 CEO로 또 임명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이 점 투자 참고하시고, 동사 그렇다 보니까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52일 신고가 구간이 5.99달러에서 현재 2.43달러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많이 떨어진 상태라는 거죠. 기존에 지지를 받던 구간이 대략적으로 3.9달러 됐습니다. 3.9달러에서 이렇게 두 번, 세 번의 지지를 받다가 3.99달러 또 이탈했죠. 그 다음에 지지대 위치는 현재 3.3달러 됐습니다. 자, 3.9달러에서 그 밑에가 3.3달러. 그리고 최근에 다시 지지대가 현재 2.5달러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계단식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이런 종목이 어떻다?
뭐 이렇게 충분히 확인하고 들어가시 바랍니다. 충분히 언제 확인하느냐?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기만을 기다리겠습니다. 현재 지금 상황이란 거죠. 저점 바닥권에 있을 때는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면은 전반적으로 시장에서 동사에 대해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재 강하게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졌기 때문에 현재 에너지를 많이 소비했다는 거죠. 그러면은 에너지를 다시 비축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걸 흔히 우리 보통 뭐라고 하죠? 눌림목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눌림목. 자, 초보자분들에 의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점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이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가 터지고 난 다음에 눌림목이란 개념은 거래량이 줄어드는 단봉 내지는 십자도찌. 단봉이 뭡니까? 시가하고 종가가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몸통의 길이가 짧은 게 단봉입니다. 거래량이 줄어드는 단봉 내지는 십자 도찌 나온다. 그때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4.18% 상승하면서 2.74달러에 마감된 상태네요. 1차 저항대는 3.0달러, 그 위에 3.3달러, 그리고 3.9, 4.6, 4.8, 5.5, 5.8달러가 됐습니다. 5.8달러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2.4달러, 그 밑에 2.2, 2.0달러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공매도 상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10% 이상 공매도 났던 날 하루도 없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공매도의 공격을 전혀 받지 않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적정 주가 위치는 현재 HTS상으로는 4.05달러 현재 확인되고 있습니다. 동사 그러면 증권사 투자 의견 최근에 리포트가 없기 때문에 분석 내용이 없고요. 동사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작년 24년도에 매출액이 15.3% 감소했었고요. EBITDA는 37.9% 개선이 됐습니다. 순이익 같은 경우도 0.9% 개선이 됐고요. EPS도 1.0% 개선됐습니다. BPS 같은 경우는 28% 감소했었고요. EBITDA 마진 같은 경우는 68% 개선, 순이익률은 128% 안 좋게 마이너스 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 실적이 썩 그렇게 좋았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주가 많이 떨어지고 CEO가 교체가 되면서 전반적으로 이 회사에 대한 전반적으로 조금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집중한다. 그래서 좀 가지치기를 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160개에서 상당히 많이 감소시켰죠. 동사의 매출 구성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렌탈, 쉽게 말하면 집 렌탈, 쉽게 말하면 월세. 미국은 전세가 우리나라밖에 전세가 없잖아요. 미국 같은 경우는 월세입니다. 월세 관련된 쪽에서 대부분 실적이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실적은 현재 미국에서 대부분 발생되고 있습니다. 동사 증권사 리포트가 없으니까 관련돼 가지고 컨센서스는 현재 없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SeritageGrowthProperties 오늘 종가 2.74달러에 마감된 상태네요. 52주 최고가 대비 현재 54.3% 하락한 위치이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 여력이 열려 있고요. 52주 최저가 대비 현재 바닥권에서 12.8% 상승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 23년 대비 24년도 순이익이 0.9% 개선이 됐습니다. 모멘텀은 전략적 규모 축소를 했고 임시 CEO를 임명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160개에서 15개로 축소시키면서 운영을 간소화하고 자원에 집중한다. 쉽게 설명하면 선택과 집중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세를 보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38.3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43.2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3.3달러 그리고 3.9달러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2.4달러 그리고 2.0달러가 됐습니다. 오늘은 SeritageGrowthProperties 오늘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